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더즌 여러분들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아홉 시쯤 되고 있죠. 자, 일단 이 더즌에 대해서 저밖에 영상을 잘 안 찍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을 좀 찍다가 뭐 많은 분들이 보셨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예, 구독도 눌러주셨는데 찍다가 말았어요. 예, 왜 그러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을 충분히 이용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여기 물린 분들 많았죠. 그죠? 미확약 물량을 털기 위해서 개미를 꼬시고 끝내는 신규 상장의 흔한 패턴이죠. 요때 물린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얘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이때 막 떨어져. 어떻게? 대응하자. 그죠? 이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자, 첫 번째, 상장을 하자마자 말씀드린 게 뭐예요? 이런 애들은 무상증자를 할 확률이 높-, 높으며, 그리고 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에 따라서 어떻게 끝난다 하락한다가 아니라 상승 후 우리는 대응 끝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존의 다른 종목들, 두산 로보틱스, 라메디텍 이런 애들을 대응해서 무사히 매도, 심지어 수익으로 매도 탈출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힘들지만 어렵지만 무섭지만 타점 잡고 평단가를 특정 가격에다가 맞춰놓고 그 다음에 매도를 가야 된다. 하지만 그게 무서우신 분들은 그 돈으로 다른 걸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게 다른 걸 살 건데 그때도 신중하게 들어가야 돼. 앞으로는 현재 제가 오늘 이 시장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근데 현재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펩트론 같은 종목을 매집 중에 있으니까 얘 놓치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 펩트론이 뭐예요? 구월 십일 날 여기요. 서킷 브레이커, 유상증자, 관리 종목, 황금 낙하산, 악재가 싹 다 겹쳤는데 매수합시다. 권리, 권리락 전에 매수를 합시다. 갖고 갖고 더 갈 거예요. 얘도 이렇게 갈 줄 몰랐어요. 이때는. 그죠? 엄청, 엄청나게, 예, 그때 공포 상황이었는데 지금 더즌도 그랬었고 그런 종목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더즌에 대해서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하다, 아니다, 시나리오, 그리고 재료, 상승의 이유 여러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뭐냐? 자, 현재 시장은 회복 장세지 상승장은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돌아가는 돈이 몰리고 있는 테마가 따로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치 테마가 맞습니다. 근데 그 테마 내에서도 막 돌아가요.
그죠? 그럼 이게 흐름을 잡기가 좀 쉽지가 않고 내용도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인물들의 관련주들, 인맥주들 이런 것들 다 파악을 해야 되며 순환매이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실적주를 보세요. 삼 주 전부터 말씀드렸어요. 아, 이제 사 주네요. 사 주. 실적주. 근데 걔네들도 어? 흑자 전환인데 왜 상승이 안 가요? 이유가 있는 거죠. 순환매. 돈이 한정적입니다. 많은 돈이 있는, 돈은 돈은, 돈이 도는 그런 테마 속에 있는 종목들은 흑자 전환 나오면은 바로 반영되고 느린 애들이 있고 혹은 나중에 반영되는 애들이 또 있고 막 좀 시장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반영을 해서 말씀을 드린다. 더즌도 대응합시다. 그죠? 그때만 우리가 잘 했어도 이게 구십 퍼센트 상승인데, 근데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딱, 딱히 이렇게 뭐 이런 거를 뭐 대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찍지 않고 있다가 지금은 문의가 좀 들어와서 다시 한번 더 준비를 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오른 걸 잡고 막 다시 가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여기서 먹었었던 것처럼 유라클에 갔죠. 갔다가 이러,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러, 그러면 안 되니까 제가 시장 조심하셔라. 알고 가셔야 될 것들이 많다. 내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있고, 그죠? 그래서 놓치지 말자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말이야 쉽지, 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엔 또 에스케이발 이 보안주들 좀 이제 반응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전부 검토를 하고 내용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잡는 타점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예, 이런 타점들만 놓치지 말자. 예, 그래서 돈 많이 버시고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 좋은 기분으로 지속적인 좋아요와 시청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뭐 많이 바라는 건 없고, 그래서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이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에다가 팀방이에요. T라고 저한테 구독자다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나는 뭐 여기 좀 별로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매니저를 채용했습니다. 예, 다른 방법으로도 함께 소통 진행 중에 있으니까 예, 그대로만 진행해 주시면 좋고, 펩트론 같은 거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럼 더즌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있지만, 자, 왜요? 에스케이티 해킹 사태 이거 알았나요? 몰랐죠? 몰랐는데 이게 날 갔어요. 사월 이십일일 날. 우리가 이때 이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가 뭐예요? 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걔네들이 매도를 위해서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러면은 사월 이십사일이 한 달이잖아요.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 전후에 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 미리 고점은 형성되고 그 다음에 얘네가 매도를 치는, 그럼 얘네가 매도를 치면은 가격은 끝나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 그죠? 그럼 우리는 여기를 일단 우리 시나리오는 요거였어요. 요, 요 상승. 그리고 제가 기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요거 잠깐 볼게요. 늘어나고 있어. 그죠? 영업이익을 좋잖아요. 영업이익 좋잖아. 그러면은 유보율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무상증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사업에 있어서 확대를, 사업의 확자, 이 정도만 볼게요. 말씀드리죠. 무상증자, 이게 언제죠? 삼월 이십팔일입니다. 삼월 이십팔일이면은 상장하고 사 일 뒤에요. 그죠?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어때요? 올라왔었죠, 얘네 무상증자. 이거 그렇게 쉽게 끝날 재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 갖고 지금 에스케이발 호재 나와줘. 도와주고 있어. 뭐예요? 거래량이 들어오네. 빠지는 중이었죠. 그죠? 일단 우리 시나리오대로 진행이 되고 있었다가 빠지다가 지금 이제로 나와가지고 반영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시장은 순환매야. 근데 돈이 도는 애만 도는데 뭐예요? 들어왔다. 돈이 들어왔어. 삼백십만 주입니다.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당연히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많지가 않아요. 그죠? 많지가 않아. 그런데 돈이 들어왔어. 그럼 뭐예요? 지금 이런, 요런 돈들, 이런 돈들, 이제 얘네들을 그 시나리오는 끝나는데 다시 새로운 세력들이 들어온 거거든요. 그럼 이 세력들도 이 돈만큼 한 번 더 누를 거예요. 당연히. 예, 눌렀다가 갈 건데 이 돈들 차익 실현 매도를 위해서 가격은 당연히 한 번 더 올린다. 최고가 이미 오늘 달성했지만 신고가 달성 한 번 더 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눌림이 내일 눌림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네, 그러면은 한번 올리고 나가는 이 흐름에 당연히 매수, 아직 매도를 안 하신 분들 무조건 여기서 매도 타점 매수, 예, 그리고 앞으로 전망들, 그리고 말씀드리는 게 무상증자 일정에 따른 대응하자 그랬죠. 이런 거 전부 우리 소통방에서 진행을 진행 중에 있으니까 꼭 좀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한테 예, 구독자다 인증만 해서 돈 많이 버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십이월 이십칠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세 개에서 네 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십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예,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예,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예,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예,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오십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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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제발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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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잘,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음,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